인생을 바꾸는 명언 시작하겠습니다. 설명도 있습니다.
1,
인생이란 결코 공평하지 않다. 이 사실에 익숙해져라. 사람들은 다른 상황, 기회, 자원 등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요인들은 인생의 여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불공평함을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의 꿈을 열고 노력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2,
한가할 때라도 긴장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고 바쁠 때라도 느긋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 하늘과 땅이 움직이지 않고 고요하더라도 기상의 변화는 잠시 멈춰 쉬지 않는다. 해와 달이 밤낮으로 바쁘게 달리더라도 항상 밝은 빛은 만고에 변하지 않는다. 따라서 군자는 한가할 때라도 급박하여 긴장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고 바쁠 때에도 느긋하고 한가로운 멋과 모습을 가져야 한다.
3,
노동이 반드시 불쾌한 일만은 아닌 것 같다. 노동은 늘 힘들거나 혹은 최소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 힘든 것임에는 틀림없을지 모른다. 하지만 노동도 즐거운 것이 될 수 있다는 증거가 충분히 있으며 사실 노동은 종종 인생의 가장 즐거운 부분 중의 하나이다.
4,
내 마음의 주인이 되어 깨어 있어라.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유혹과 충동에 휩쓸린다. 유혹과 충동은 밖으로부터 침투하는 것도 있고 마음과 의식에서 발생하는 것도 있다. 어떤 것이든 나 자신을 해치려고 침투하는 적이다. 적을 막으려면 내 마음이 나 자신의 주인이 되어 어둡거나 흐리멍덩하지 않고 또렷하게 깨어 있어야 한다.
5,
세상만사 모든 일은 양면성이 있음을 명심하라. 은혜를 주고받는 사이에도 해코지가 발생한다. 따라서 마음이 유쾌할 때라도 서둘러 고개를 돌려야 한다. 실패한 뒤에 도리어 성공하는 경우가 있다. 따라서 뜻대로 되지 않는 일이라도 바로 손을 털어서는 안 된다.
6,
물건들을 보다는 사람들이야말로 상처로부터 복구되어야 하며 낡은 것으로부터 새로워져야 하고 병으로부터 회복되어야 하며 무지함으로부터 교화되어야 하고 고통으로부터 구원받아야 한다. 결코 누구도 버려서는 안 된다.
7,
우리는 젊을 때 배우고 나이가 들어서 이해를 한다. 머리로는 이해했으나 마음으로는 이해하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 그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었는지 점차 알아가게 되는 것이 삶인 것 같습니다.
8.
당신은 이 세상에서 단 하나의 존재이다. 남들에게 행복하게 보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나 자신이 정말로 행복한 것이 중요합니다. 내 삶의 주인공 또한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입니다. 드라마나 영화의 주인공처럼 담담하게 때론 대범하게 자신의 삶에 충실하기 바랍니다. 누구 기준으로? 자신의 기준으로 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